글로벌 모바일 게임 리더 게임빌 컴투스는 어떤 회사일까요? 지난 이십여 년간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을 선도해온 게임빌 컴투스는 미국, 유럽, 일본, 동남아 등 해외 십일여 개국의 지사를 두고 창의적인 게임과 안정적인 서비스를 바탕으로 전 세계 백육십여 개국에서 모바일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는, 그로 인해 매출액의 팔십 퍼센트가량이 해외에서 발생하고 있는 전 세계 모바일 게임 이용자들의 사랑을 받는 글로벌 게임 회사입니다. 특히 글로벌 히트작 서머너즈 워는 출시 만 삼 년이 채 안 되는 기간 내에 누적 매출 일조 원을 달성, 글로벌 대표 모바일 게임으로 단단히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한발 빠른 해외 진출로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온 게임빌 컴투스는 전 세계 방대한 모바일 게임 유저들을 아우르는 독자적인 글로벌 플랫폼 하이브를 통해 모바일 게임 제작에 특화된 개발력과 창의력을 인정받고 있을 뿐 아니라 세계적 수준의 모바일 게임 퍼블리싱 노하우와 역량까지 갖춘 세계 십 대 모바일 게임 회사로 이제는 글로벌 모바일 게임 넘버원을 향해 힘차게 항해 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회사엔 어떤 인재들이 모여 있을까요? 동료를 존중하고 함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소통할 줄 아는 인재, 끊임없이 새롭고 창조적인 아이디어로 변화를 주도하는 인재, 항상 도전하며 적극적인 자세로 일을 수행하는 인재, 이렇게 협동심과 창의성 그리고 도전 정신을 갖춘 인재들이 모여있는 이곳이 바로 게임빌 컴투스입니다. 합리적인 성과제도와 보상제도, 거기에 다양한 교육제도와 복리후생 제도를 갖추고 함께 글로벌 모바일 게임 넘버원으로 성장할 새로운 인재를 찾고 있는 게임빌 컴투스. 어때요? 우리 게임빌 컴투스와 함께 새로운 세상을 경험해보지 않으시겠어요? 게임빌 컴투스의 신인공채 최종 합격자들은 엔지디씨 프로그램에 전원 참가하게 되는데요. 게임빌 컴투스만의 차세대 게임 전문가 incubating 프로그램 엔지디씨에서 우리 신입사원들은 현업 배치 전 다양한 과제를 수행하게 되고 이를 통해 빠르게 성장하는 자신의 역량을 스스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하반기 신입공채 모집 부분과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원 접수는 이천십팔 년 시월 십사일까지 온라인에서 가능하며 제출 서류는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와 포트폴리오가 있고 서류 전형 합격자는 필기 테스트 전형을 거치게 됩니다. 이후 면접 전형은 일 차 실무 면접과 이 차 임원 면접으로 진행되는데요. 기타 자세한 캠퍼스 recruiting 및 채용 설명회 일정은 다음 주소에서 확인해주세요. 게임빌 컴투스의 미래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 주저하지 말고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